아, 이거는 동영상으로 남길 거라서. 자, 오늘은 구월 십일, 십일일. 네. 자, 막걸리 한 잔을 놓고, 아, 선언문입니다. 이게 그 백만장자 선언문이라고 해서 이거를 손으로 쓰려고 하다가 더 어려운 방법을 택했어요. 자, 제가 하려고 하는 일로 인해서 어, 지금 수중에 만 몇천 원 가지고 사백억을 만드는 어, 위대한 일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웰싱킹의 저자 켈리최 백 페이지 정도 즈음에 있을 거예요. 이게 이제 그 백만장자 선언문이라고 얼마 전에 읽은 그 손자병법보다 꽤 많이 감명 깊어서 요거는 영상으로도 남겨도 될 것 같아서, 저 어차피 이게 뭐 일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어, 이제 여기서 이제 말하는 건 그 시크릿이라는 그 책에 있는 내용이에요. 네. 사실은 그런데 이 이제 켈리최가 쓴 이 내용이랑 일맥상통합니다. 자, 온 우주에서 지금 나를 돕고 있고, 그리고 지금 당장 몇백억이 오더라도 나는 받을, 어, 그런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.
그 한국 영화 중에 그런 게 있어. 그 외계인을 이제 잡아가지고 고문을 하는 영화가 있어. 이게 마지막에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고문하는 사람들이 되게 이제 과학적으로 하고 미친 사람처럼 나오는데, 어, 맨 마지막에 있잖아. 진짜로 외계인이 나와서 빵빵 이제 쏴. 그런, 그런, 그런 내용이야, 이게 결국에는. 어쨌든 뭐 지금 가진 것이 없으나 어쨌든 이룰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이제 우려보다는 좋은 것을 상상하라는 그런 뜻이야. 그리고 이제 상상한 것들이 이제 시각화가 되고 시각화가 된 것들이 이루어진다. 이런 뜻이거든. 나는 실제로 이 책을 구매하고 이 처음 이 책의 그 북콘서트를 갔던 사람이야. 음, 아이돌의 인기를 누리더라고. 네. 이천 명 정도가 이제 있는 그 상황에서 셀카를 찍으시더라고. 어. 어. 그리고 이제 그 도와주시는 분들이 나와서 춤도 추고 하는데 정말 그런 건 못 봐주겠더라고. 나는 좀 눈 감고 있었어. 취지는 좋았는데 어쨌든. 음. 그래서 결국에는 그 내용인데, 이걸 읽고 나서 내가 느낀 거랑 안 읽은 사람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같아. 그냥 이제 소신을 가지라는 뜻이야, 결국에는. 대신에 이제 여기에서 말하는 건 꽤 구체적이야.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건 내비게이션을 단다고 해서 다 옳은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는 거야. 책을 돈 주고 샀다고 해서 다 읽는 건 아니야. 다 읽었다고 해서 다 얻은 것도 아니야.
하... 결과적으로는 스스로 해결하겠다는 그런 이제 동기부여를 하는 거야. 근데 이런 거 필요 없고, 솔직히 말하면 나는 제대로 된 그 방향을 제시해 주길 원해. 근데 이제 이, 이걸 왜 읽어야 되냐면, 이걸 읽으면서 자기가 스스로 찾을 수가 있어. 그 방향을. 제일 빨리 돈을 버는 방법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제일 빨리 방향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인 거야. 하, 너무 시끄럽다. 밖에서 왜 저렇게 시끄럽게 떠드는지 이해할 수가 없지만, 자, 이런 것들은 아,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굳이 하지 않아도 될, 어, 그런, 그런 것들이고요. 자, <clears throat> 녹화가 온전히 어떻게 진행되고 어디까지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나는 그런, 음, 편집 같은 걸 안 하기 때문에 또 못해. 그리고 또 누굴 써서 할 그런 것도 아니야. 근데 대신 내가 지금 여기까지 이 모든 걸 다 본, 혹시라도 이 많은 시간을 나한테 할애했다면 어, 이걸 읽어봐. 솔직히 말하면 이걸 읽는 걸 원하고, 그리고 나도 아직 다 읽지 않았어. 중간 정도밖에 안 읽었어. 난 알았어. 근데 여기서 하려고 말하려는 취지를 이제 알았어. 그리고 이거 덕분에 방향도 잡았어. 오늘은 구월 십일일이고 이쪽으로 나는 준비가 끝난 상태야. 이대로 가면 어, 내가 원하는 곳에 도달할 수 있어. 그리고 이제 그땐 똑같은 책을 낼 거야.
이 영상이 레전드가 되길 바라고, 그리고 또 내가 오늘 말한 것들이 다 될 거야. 그, 이 책이 말한 건 그거야. 어, 네가 원하는 대로 다 된다. 근데 결국에는 이제 어느 정도 그 방향이 맞다면 그냥 알아서 잘 굴러가는 것들이 있어. 어느 정도 내가 눈을 높은 산에서 굴렸을 때 조그맣게 주먹이라도 해서 굴려야지 떨어질 텐데, 여기서 원하는 건 좀 큰 덩어리를 굴려야지 멀리 간다는 거지. 당연한 얘기고 당연하겠지만 내가 요만큼 집어서 던지면 요 앞에 가다 서겠지. 근데 내 몸통만한 거 굴리면 히말라야 꼭대기에 있으면 밑에 내려가면 산사태가 나겠지. 그런 얘기인 거야. 그랬으면 좋겠다는 바람인 거고. 이거 사실 이건 읽는다고 해서 다 잘 되지 않아. 그리고 다 이걸 다 할 수도 없어 사실은. 이 사람은 한 거야. 어, 근데 이제 그러니까 책도 썼고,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건 어쨌든 이대로 밀고 나가면 손해는 안 보니까 읽는 게 중요한 거야. 어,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기를 쓴 거라고 생각해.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, 지금부터는 꽤 많은 사람들을 만날 거야. 어, 나는 오프라인에서 더 강한 면모를 보이기 때문에 실제로 만나서 멱살을 잡든 무릎을 꿇든 어, 일단 만나서 뭔가 해결을 볼 거야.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이 영상이 끝날 즈음에 시간을 알려주고 꼭 보라고 얘기해 줄 거고. 잘 봐. 어떻게 될지. 아마 이제 지금 시청자가 있어서 얘기한 건데 자고 있는 것 같아. 독백 개념으로 가고요. 자, 술도 넉넉하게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뜻한 바를 이룰 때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절대 겸손할 것을 약속합니다. 자, 이제 바뀔 우리 뭐 유튜브 채널과 나의 방송들도 이제는 안녕. 그리고 그동안 봐주셨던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, 앞으로 네, 친구들 한 명씩만 더, 어, 구독 좀 이렇게 추천해가지고, 어, 이거 얘기를 너무 내가 안 해가지고, 아니, 그냥 내가 구독을 했으면 친구 한 명 있을 거 아니야. 한 명, 친구 한 명 있겠지. 한 명한테 그냥 내가 이거 보는 거니까 너도 구독해. 그냥 이렇게 강하게 어필해서 그냥 구독만 하라고. 음, 꼭 그렇게, 어, 해서 백이 이백이 되고, 이백이 뭐 사백이 되고, 사백이 팔백이 되고, 뭐 팔백이 천육백이 되는 그날까지. 천육백만 되면 돼. 어, 그때부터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. 제가 이거 하려고 개인 사업자도 냈거든요. 근데 몇 달째 소득이 없어. 자, 일단은 저도 사회에 뭔가 하려면 일단 빚도 갚고 나도 돈도 벌어야 될 거 아니야. 좀 도와주시고 상부상조합시다. 예, 잘 돼서, 예, 꼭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, 예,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주변에 정말 뭐 환경이 좋지 않아요. 아유, 너무 시끄럽고, 예, 이 야밤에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꼭 보신 분들께서는, 어, 저를 돕고, 어, 또 도우신 분들이 또 도움도 받고 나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안녕. 아니, 막장하고 가야지. 안녕. 이왕 이럴 거.